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레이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올인했던 게 이제 성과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 왜 올라가는지를 생각을 했다면 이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여러분들도 발 하나 걸쳐보시면 좋겠거든요. 정확히 어떤 내용이 보여지고 있는지 핵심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세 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이만 퍼센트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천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칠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세 개 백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솔레이어가 올인을 했던 건 뭐다? 솔라나 버추얼 머신을 이용해가지고 생태계의 속도랑 확장성을 엄청나게 높인 다음에요. 암호화폐 카드를 발행해서 결제 쪽으로 해서 뚜렷한 성과를 내려고 움직인 요게 큰 그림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게 잘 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 카드를 이용하는 이들도 많아져야 되겠지만 결제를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법적 규제가 풀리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법적 규제 관련해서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요거 영향을 주는 표결이 십칠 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내일 모레 진행이 된다라고 언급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찬성으로 압도적으로 기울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잘 통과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다음 스테이블 코인 유통이 증가하게 될 거고, 유통이 증가하는 만큼 결제량도 증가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어느 정도 모으고 있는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노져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회사는 홍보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광고나 여러 가지 뿐만 아니라 개발로 사람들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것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되었든 요 큰 그림이 과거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거의 한 사 개월 정도를 그림을 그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요거 잘 되는 순간부터 추세의 반전 이야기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순간 급등을 준비하면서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뭘 봐야 된다? 주구장창 과거에도 여기 검정색 선 이십일 선 디디면서 올라갔었잖아요. 근데 여기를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고, 그럼 이거 뚫는 순간 반전 시작된다. 그런 다음에 방향 이렇게 되면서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게 되면은 그럼 꺾이기 전까지 또 한번 이 차 파동 먹으러 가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에서도 이거 이탈하니까 그대로 무너졌었잖아요. 그러면 매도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지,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될지까지 지금 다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부터 공식 일정 진행되는 거 맞춰서 그냥 여러분들 전략을 여기에 녹여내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이것만 기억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저한테 나중에 분명 아, 고맙다 얘기까지 해주시게 될 거예요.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아, 쉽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하나 둘 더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릴 테니 몸으로 일단 퀄리티 높아지는 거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결과물 딱 봤는데 너무 좋다면 제가 잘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은 고생했다 인정을 해주시게 된다면 그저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오백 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열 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